그래서 어제 뭐라 그랬어요? 예수를 따라서 예수를 잘 믿자.
잘 믿자.
잘 믿자.
잘 믿자.
잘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액센트가 잘 믿자 했잖아요. 예수를 무조건 믿는 게 아니라 마당들만 밟는 게 아니라 예수를 잘 믿어야, 잘 믿어야 천국 간다고 말이에요.
아멘.
예. 학생이 공부할 때 이 점수가 좋아야 좋은 학교와 이게 출세 가도를 걸을 수 있다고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예수를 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다고 말이에요.
아멘.
예수를 잘 믿어야 이 합격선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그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합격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구원이에요. 그게 구원.
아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구원에 대해서 말씀과 예수와 구원과 믿음과 연결시켜 성령과. 예. 벌써 몇 가지 여러분 들어오고 있잖아요. 말씀과 성령과, 예? 예수와. 예? 우리 영을, 이런 것들이 우리 영을 사로잡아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사로잡도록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마음에서 문을, 통로를 열어줘야 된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 그 영속으로 말씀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능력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기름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은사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거기 속에 찬송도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그 영의 양식이, 영의 양식.
아멘.
영의 양식을 마음에서 차단해버리면 안 돼요.
아멘.
마음의 통로가 열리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마음을 닫혀놓으면 안 돼요. 마음을 자기 멋대로 쓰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시비를 걸지 말아요. 실질적으로. 여러분 시비를 걸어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누가 옳고 내가 옳고 그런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정말로 의미가 없어요. 다 틀려요. 예? A라는 사람이 옳다고 주장하지만 옳은 것 같지만 틀려요. B라는 사람이 옳다고 이기는 것 같지만 틀려요. 누가 이기고 누가 옳다 좋다 할 것이 없어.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원래부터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생각이. 원래부터 생각이 잘못된 건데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지정의를 닮았었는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해서 우리 지정의를 마귀한테 많이 뺏겼어요.
주여.
마귀한테 뺏겨가지고 마귀의 사람이 돼가지고. 그래서 잠언서에 뭐라고 하느냐. 너희 본래 아비 마귀에서부터 나왔다. 할렐루야.
너희 아비 마귀에서부터 나왔다 했죠. 너희 아비 마귀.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함으로, 아담과 하와 범죄함으로 인해서 마귀한테 뺏겼어요. 마귀한테 뺏겼기 때문에, 마귀한테 뺏겼기 때문에 생각이 틀렸다고 말해요. 생각이. 이 생각이 틀렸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님이 그 이후로 한참 지나서 2000년 전에 오시고 난 뒤로부터 그게 박살이 나가지고 좀 바뀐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의 생각, 예수의 생각을 품지 않고는 다 틀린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 그 죄성, 기독교는 성악설이에요. 성악. 사람이 선한 게 아니고 악하다고 말이에요. 좀 이해가 안 되겠지만 악으로부터 왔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데로부터는 이미 악한 사람들이 돼버린 거예요. 그 마귀가 장난을 친 거잖아요. 마귀가 뱀을 통해서 마귀가 불순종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마귀한테 잡혀버린 거예요. 마귀한테 잡힌 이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마귀한테 잡힌 생각은 시기와 질투와 음란과 분쟁과 미움과 살인과 도적질과 거짓말과 용서하지 못함과 분냄과, 예? 이간질과 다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 다 이런 것이 들어있잖아요. 이런 거. 예?
아멘.
맞잖아요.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옴으로 인해서 성령의 9가지 열매도 나타난 거예요.
아멘.
희락, 화평, 온유, 충성, 자비, 인내, 절제, 화평. 할렐루야?
아멘.
좋은 거잖아요. 그 하늘나라는 뭐냐면 희락과 기쁨과, 할렐루야, 의와 평강과, 할렐루야.
아멘. 평강. 네.
의와 평강과 희락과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 성령이 임할 때 기쁨과 희락과 기름 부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아멘.
마귀에 잡혀있으면 누구를 미워하게 되고요, 혈기내게 하게 되고요, 시기하게 되고, 이 자기가 낫다고 뽐내고 교만하고요, 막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생각이 틀렸다고 말이요. 틀렸잖아요.
네.
잘못된 생각이잖아요. 예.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다 말씀의 생각으로, 예수의 생각으로 다 바꿔야 돼요.
아멘.
아멘.
믿습니까?
네.
아멘.
그 바꾸는 작업을 해야 돼요. 이 바꾸는 작업을 하는 게 뭐냐면 거듭남이라니까요.
아멘.
거듭남. 이 바꾸는 작업을 한 게 뭐냐면 세마포 입는 거라니까.
아멘.
세마포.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미움과 시기, 질투, 다툼, 혈기가 있는데 무슨 어떻게 거듭나 그게. 어떻게 세마포 입은 거예요.
내 안에 온유와 화평과 기쁨과 희락과, 예? 평강과, 예? 이웃사랑함과 용서와 이런 것들이 자리 잡아야지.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바뀌는 게 거듭남이라고 말이지.
아멘.
할렐루야. 이 거듭남이요. 근데 이걸 마귀가 가만 놔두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에 그걸 꽉 간직하고 평생 간직하고 가면 좋겠지만 마귀가 가만히 놔두질 않는다니까요. 그걸 도둑질해가지고 막 혈기나게 하고 음란하게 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시기하게 하고 용서 못하게 하고 분내게 만들고 막 이런 걸 갖다 준다니까 마귀가. 이거 엉겅퀴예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는데 장애 요소, 이게 장애 요소. 장애 요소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주의 법도 따라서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는 장애물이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는 장애물이.